아, 진짜 너무 더워. 에어컨 없는 우리 집에서 어떻게 살지? 전기세도 무서운데.
어? 그런데 언니 집은 에어컨 없어도 시원해 보이던데. 뭔가 다른 비법이 있어?
이 대화를 듣다 보니 생각난 분이 계세요. 저도 비슷한 고민을 했던 분을 알고 있거든요. 경기도 수원시에 사시는 65세 김미영 씨인데요. 올해 초에 20년 된 에어컨이 갑자기 고장나서 여름을 선풍기만으로 버텨야 하는 상황이었거든요. 수리비가 30만 원이나 나온다고 해서 새로 사기도 부담스럽고 그렇다고 더위를 그냥 참기도 힘들었다고 해요. 처음엔 정말 막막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선풍기 틀어도 더운 바람만 나오고 밤에는 더워서 새벽 3시까지 뒤척이며 잠도 못 자고 심지어 손주들이 놀러오는 날엔 미안해서 어쩔 줄 몰랐다고 해요. 그런데 이웃 할머니한테 들은 몇 가지 방법을 하나씩 시도해 보신 후에 정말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실제로 디지털 온도계로 측정해 봤는데 실내 온도가 29도에서 24도로 무려 5도나 낮아진 거예요. 이제는 에어컨을 아예 안 틀 정도로 만족하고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전기세도 한 달에 8만 원에서 2만 원으로 줄었다고 하시면서 이런 방법이 있는 줄 진작 알았으면 에어컨 고장날 때까지 기다렸을 텐데 라고 농담도 하시더라고요. 이분 덕분에 깨달은 게 있어요. 선풍기도 제대로만 활용하면 에어컨 부럽지 않다는 걸 말이죠. 오늘 알려드릴 6가지 방법은 과학적으로도 검증된 방법들이라 정말 놀라우실 거예요. 실제 가정에서 온도 측정 결과 2도에서 5도까지 낮아진다는 놀라운 결과가 있어요. 그리고 이 6가지 방법 모두 집에 있는 간단한 재료로 바로 실천할 수 있어요. 먼저 상황부터 차근차근 알아볼까요? 왜 선풍기만으로도 충분히 시원해질 수 있는지 말이에요. 선풍기의 원리를 생각해 보시면 사실 간단해요. 뒤쪽 공기를 앞으로 밀어주는 방식이거든요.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이 이 원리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냥 사람 쪽으로 틀어놓고 끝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이건 선풍기 성능의 30%도 못 쓰는 거예요. 우리가 이 원리를 제대로 활용하면 정말 다양한 응용이 가능한 거예요. 전문가들 말로는 선풍기 하나로도 에어컨 효과의 70에서 80%까지 낼 수 있다고 해요. 에어컨 전기세가 선풍기 30대 분량이라는 걸 생각하면 경제적으로도 엄청난 절약이죠. 요즘 전기료 인상으로 여름철 전기세가 월 10만원 넘는 집도 많은데 이 방법들만 알아도 3, 4만원으로 줄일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가 뭔지 아세요? 실내 온도가 올라가는 주범이 따로 있어요. 첫 번째가 창문을 통한 직사광선이에요. 여름철 오후 2시쯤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빛이 실내 온도를 5에서 7도까지 올릴 수 있거든요. 두 번째가 전자제품에서 나오는 열이에요.
TV, 냉장고, 컴퓨터, 심지어 스마트폰 충전기까지 생각보다 엄청난 열을 내뿜어요. 실제로 측정해보면 TV 하나만으로도 실내 온도가 1에서 2도 올라가거든요. 거기에 선풍기를 오래 사용하면 모터 온도가 40에서 50도까지 올라가서 더운 바람만 나온다는 현실적인 문제점도 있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선풍기는 별로야, 시원하지도 않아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김미영 씨도 처음엔 이런 문제들 때문에 고생하셨어요. 여름 낮에는 선풍기를 틀어도 뜨거운 바람만 나오고 밤에도 모터가 뜨거워져서 시원함보다는 답답함이 더 컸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오늘 알려드릴 6가지 방법을 하나씩 적용해 보신 후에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겪으셨어요. 온도계로 측정했을 때 실내 온도가 5도나 낮아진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 검증된 6가지 방법들을 하나씩 알려드릴 건데 뒤로 갈수록 간단하면서 효과 좋은 내용이 나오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방법은 얼음 활용법이에요. 정말 간단하면서도 효과가 놀라운 방법이에요. 선풍기 뒤쪽에 얼린 페트병이나 아이스팩을 놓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차가운 공기가 선풍기 바람과 함께 전달되면서 마치 에어컨처럼 시원한 바람이 나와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지 단계별로 설명드릴게요. 먼저 500ml 페트병에 물을 80% 정도만 채워서 냉동실에 4시간에서 6시간 정도 얼려두세요. 왜 80%냐면 물이 얼면서 부피가 약 9% 늘어나거든요. 꽉 채우면 페트병이 터질 수 있어요. 그 다음 단계가 중요한데 선풍기 뒤쪽에서 정확히 15cm 떨어진 곳에 두세요. 이 거리가 정말 중요해요. 10cm보다 가까우면 선풍기 공기 흡입에 방해가 되고 20cm보다 멀면 냉각 효과가 떨어져요. 여러 번 실험해본 결과 15cm가 최적이에요. 얼음 높이도 신경 써야 해요. 선풍기 날개 중심선과 같은 높이에 맞춰주세요. 너무 높거나 낮으면 찬 공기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아요. 그리고 안전을 위해서 얼음이 선풍기 쪽으로 굴러가지 않도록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아두시면 좋아요. 가장 중요한 건 물이 떨어지지 않게 하는 거예요. 얼음이 녹으면서 생기는 물 때문에 바닥이 젖으면 미끄러질 위험도 있고 전기제품 근처라 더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페트병 밑에 두꺼운 수건이나 깊이가 있는 쟁반을 반드시 깔아두세요. 저는 김치통 뚜껑을 뒤집어서 쓰는 걸 추천해요. 물이 새지도 않고 크기도 딱 맞거든요. 부산 해운대구에 사시는 62세 박정숙 할머니 이야기예요. 여름철에 초등학생 손주 둘이 놀러오면 더위를 먹을까봐 정말 걱정이었다고 해요. 에어컨을 틀자니 전기세가 한 달에 15만 원까지 나와서 부담스럽고 안 틀자니 아이들이 힘들어할까 봐서요. 특히 작년에는 손주가 더위로 병원까지 갔던 일이 있어서 더 걱정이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웃 할머니가 알려준 이 얼음 방법을 써보신 후에 정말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처음엔 반신반의했다고 하세요. 얼음 몇 개로 뭐가 달라질까 싶었는데 막상 해보니까 정말 달랐다고 하더라고요. 첫날 오후 2시에 실험해봤는데 기존에는 실내 온도가 32도였는데 얼음을 놓고 30분 후에 측정하니까 28도로 떨어진 거예요. 가장 놀라웠던 건 손주들 반응이었어요. 평소에는 할머니 집 너무 더워라고 징징대던 아이들이 할머니 집이 제일 시원해 라고 할 정도였거든요. 특히 오후 2시에서 4시 사이 가장 더운 시간대에도 시원한 바람이 계속 나왔다고 하시더라고요. 할머니가 하신 말씀이 30년 살면서 이런 방법이 있는 줄 몰랐다였어요. 이제는 여름마다 손주들이 할머니 집에 더 오고 싶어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방법의 가장 큰 장점은 지속시간과 경제성이에요. 500ml 페트병 기준으로 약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효과가 지속돼요. 실내 온도와 습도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보통 여름철 오후 기준으로 3시간은 확실해요. 하루에 얼음 3, 4개 정도면 충분하고요. 페트병도 두세 개 정도 준비해 두시면 돌아가면서 사용할 수 있어요. 한 개는 쓰고 한 개는 얼리고 한 개는 예비용으로요. 비용으로 계산해보면 정말 경제적이에요. 냉동실 전기료까지 포함해서 하루에 약 150원 정도. 에어컨을 하루 종일 틀면 3,000에서 4,000원 나가는 걸 생각하면 20분의 1 수준이에요. 한 달로 계산하면 에어컨은 10만 원, 이 방법은 4,500원 정도 들어가는 거죠. 정말 엄청난 절약이에요. 게다가 환경에도 좋고요. 이산화탄소 배출량도 에어컨의 30분의 1 수준이래요. 여기까지 들어보시니 어떠세요? 생각보다 간단하죠? 이제 더 놀라운 방법 말씀드릴게요. 이걸 알면 효과가 두 배로 늘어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선풍기 방향 조절법이에요. 대부분 사람들이 선풍기를 자신 쪽으로 향하게 두는데 이건 잘못된 방법이에요. 진짜 시원함을 원한다면 선풍기를 천장이나 창문 방향으로 틀어야 해요. 핵심은 공기순환이에요. 더운 공기는 위로 올라가고 차가운 공기는 아래로 내려오잖아요. 선풍기를 천장 방향으로 틀면 위쪽에 더운 공기를 밀어내면서 전체적인 공기 순환이 일어나는 거예요. 시간대별로 최적 방향이 달라요. 오전 9시부터 오후 3시까지는 창문 방향으로 틀어서 바깥쪽 더운 공기가 들어오는 걸 막아주세요. 오후 3시 이후부터는 천장 방향으로 틀어서 실내에 쌓인 더운 공기를 순환시켜주고요. 창문과의 거리도 중요해요. 창문에서 1m 정도 떨어진 곳에 두고 각도는 45도 정도로 비스듬히 틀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바람이 벽에 부딪혀 다시 돌아오면서 실내 전체에 공기 순환이 일어나거든요. 실제로 이 방법만 써도 체감 온도가 2에서 3도는 떨어져요.
직접적인 바람을 받지 않아도 전체적으로 시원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정말 효과적이죠? 그런데 지금부터 말씀드릴 방법이 정말 핵심이에요. 많은 분들이 이 방법으로 효과를 보셨거든요. 세 번째 방법은 알루미늄 캔 모터 쿨링법이에요. 이 방법은 이상하게 들리실 수 있지만 효과는 뛰어나요. 알루미늄 캔을 찌그러뜨려서 선풍기 모터에 부착하는 거예요. 알루미늄이 열을 잘 흡수하거든요. 그래서 모터에서 나오는 열을 알루미늄 캔이 빨아들여서 선풍기에서 더운 바람이 나오는 걸 막아줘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350ml 알루미늄 캔을 준비하세요. 콜라캔이나 맥주캔 뭐든 상관없어요. 그 다음 캔을 살짝 찌그러뜨려서 모터 뒷부분에 딱 맞게 만들어주세요. 너무 세게 찌그러뜨리면 안 되고 모터 표면에 밀착될 정도로만 하면 돼요. 부착할 때는 절연 테이프나 전기 테이프를 사용하세요. 모터 뒷부분, 정확히는 환풍구 바로 위쪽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때 모터의 환풍구를 막으면 안 되고요. 공기 순환은 되게 하면서 열만 흡수하도록 위치를 잡아주세요. 대구 달서구에 사시는 58세 이현정 씨 이야기예요. 이분이 이 방법을 시도해 보시기 전에는 정말 고생이 많았어요. 여름철 오후만 되면 선풍기를 2시간만 돌려도 더운 바람만 나왔다고 해요. 특히 여름 오후에는 선풍기 바람이 헤어드라이어 바람처럼 뜨거웠다고 하시더라고요. 선풍기 모터 부분을 만져보면 계란 프라이도 할 수 있을 정도로 뜨거웠다고 해요. 그래서 1시간 돌리고 30분 쉬고 또 1시간 돌리고 또 쉬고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밖에 없었대요. 그런데 알루미늄 캔을 부착하고 나서는 정말 달라졌어요. 첫날부터 바로 차이를 느꼈다고 해요. 하루 종일 틀어놔도 시원한 바람이 계속 나왔거든요. 손으로 직접 모터 부분을 만져봐도 미지근한 정도였다고 해요. 가장 놀라웠던 건 남편의 반응이었어요. 퇴근해서 집에 들어오더니 여보, 선풍기 새로 산 거야? 라고 물어봤다고 해요. 바람이 완전히 달라졌거든요. 그전에는 밤 10시만 되면 선풍기를 꺼야 했는데 이제는 새벽까지 틀어놔도 시원한 바람이 나온다고 하시더라고요. 남편분이 이런 신기한 방법은 어디서 배운 거야? 라고 할 정도였어요. 가장 놀라운 건 지속시간이에요. 기존에는 2시간 정도 돌리면 모터가 뜨거워져서 바람이 미지근해졌는데 이 방법을 쓰고 나서는 8시간에서 10시간 연속으로 시원한 바람이 나왔다고 하시더라고요. 알루미늄 캔은 한 달에 한 번 정도 교체해 주시면 돼요. 시간이 지나면서 알루미늄이 변색되거나 손상될 수 있거든요. 안전 주의사항도 있어요. 선풍기를 끄고 나서 30분 정도 기다린 후에 캔을 부착하거나 떼어내세요. 모터가 뜨거울 때 만지면 화상 위험이 있거든요.
효과 원리를 설명하면 알루미늄의 열전도율이 구리 다음으로 높아요. 그래서 모터에서 발생하는 열을 빠르게 흡수해서 바깥으로 방출시켜주는 거죠. 절반 정도 왔는데요. 마지막 방법에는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네 번째 방법은 전자제품 열 차단법이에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이에요. TV, 냉장고, 컴퓨터 이런 전자제품들이 실내 온도를 올리는 주범이거든요. 핵심 포인트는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전자제품을 벽에서 10cm 정도 떼어놓는 거예요. 특히 TV 뒤쪽이 중요해요. 벽에 바짝 붙여놓으면 열이 빠져나갈 공간이 없어서 그 열이 다시 실내로 들어와요. 두 번째는 안 쓰는 전자제품 플러그를 뽑는 거예요. 대기전력이라고 해서 꺼져 있어도 전력을 소모하면서 열을 내거든요. 멀티탭에 스위치가 있다면 그걸 꺼두시면 되고요. 가전제품별로 최적 거리가 달라요. TV는 벽에서 15cm, 냉장고는 10cm, 컴퓨터는 20cm 정도 떨어뜨려 놓으세요. 이렇게만 해도 실내 온도가 1에서 2도는 떨어져요. 대기전력 차단 효과도 생각보다 커요. 일반 가정에서 대기전력만 차단해도 월 전기료가 5,000에서 8,000원 정도 절약되거든요. 게다가 그 전자제품들이 내는 열까지 줄어드니까 일석이조죠. 컴퓨터나 노트북 같은 경우는 사용하지 않을 때 완전히 종료하는 게 중요해요. 절전 모드로 두면 여전히 열을 내거든요. 스마트폰 충전기도 마찬가지예요. 충전이 끝나면 플러그를 뽑아두세요. 정말 놀라운 변화죠? 그런데 더욱 놀라운 방법이 있어요. 다섯 번째 방법은 창문 햇빛 차단법이에요. 이 방법이 가장 효과적일 수도 있어요. 실내 온도 상승의 80%가 창문을 통한 햇빛 때문이거든요. 암막 커튼, 에어캡, 자외선 차단 필름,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가장 효과적인 건 에어캡이에요. 우리가 뽁뽁이라고 부르는 그거요. 창문에 물만 살짝 뿌리고 에어캡을 붙이면 돼요. 에어캡의 원리는 이래요. 공기층이 단열 효과를 내면서 바깥 열기가 들어오는 걸 막아줘요. 게다가 햇빛을 반사시켜서 실내로 들어오는 열량 자체를 줄여주거든요. 설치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창문 크기에 맞게 에어캡을 자르고 분무기로 창문에 물을 뿌린 다음 에어캡을 붙이기만 하면 돼요. 울퉁불퉁한 부분이 창문 쪽으로 가게 해야 해요. 암막 커튼은 설치가 번거롭지만 효과는 확실해요. 특히 서쪽이나 남쪽 창문에 설치하면 오후 햇빛을 완전히 차단할 수 있어요. 자외선 차단 필름은 비용은 좀 들지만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서울 강남구에 사시는 67세 최영희 씨 이야기예요. 남향 아파트라서 오후가 정말 지옥이었다고 해요. 오후 2시만 되면 실내 온도가 35도까지 올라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에어캡을 창문에 붙이고 나서는 첫날부터 바로 놀라운 변화가 있었다고 해요. 오후인데도 실내가 시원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온도계로 측정해보니까 기존보다 5도나 낮아진 거예요. 35도에서 30도로 떨어진 거죠. 이분이 하신 말씀이 에어컨 없이도 이렇게 쾌적하게 살 수 있구나였어요. 특히 밤의 차이가 컸다고 해요. 낮에 쌓인 열기가 밤까지 이어지는데 에어캡 덕분에 낮에 열기가 덜 들어와서 밤에도 훨씬 시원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재료별 비용을 비교해보면 에어캡이 가장 경제적이에요. 10제곱미터 기준으로 3,000에서 5,000원 정도면 충분해요. 암막 커튼은 2에서 3만원, 자외선 차단 필름은 5에서 10만원 정도 들어요. 설치 난이도는 에어캡이 가장 쉽고 효과는 비슷해요. 모든 방법 다 3에서 5도 온도 감소 효과가 있어요. 보너스로 이것까지 알면 정말 완벽해집니다. 실제로 이 방법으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신 분들이 많아요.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방법은 수분 증발 활용법이에요. 이 방법은 우리 몸의 자연적인 냉각 시스템을 활용하는 거예요. 물이 증발할 때 주변 열을 빼앗아가는 원리를 이용하는 거죠. 가장 효과적인 건 젖은 수건을 목, 손목, 발목에 두는 거예요. 이 부위들은 혈관이 피부 가까이 있어서 냉각 효과가 몸 전체로 빠르게 퍼져요. 수건은 차가운 물에 적신 다음 살짝 짜서 사용하세요. 젖은 옷을 입는 것도 효과적이에요. 얇은 면 티셔츠를 차가운 물에 적신 다음 가볍게 짜서 입으면 돼요. 물이 증발하면서 체온을 낮춰줘요. 물안개 분사도 좋은 방법이에요. 분무기에 차가운 물을 넣고 공중에 뿌리면 물방울이 증발하면서 주변 공기를 식혀줘요. 선풍기와 함께 사용하면 효과가 더 좋아요. 최적 수건 온도는 15에서 20도 정도예요. 너무 차가우면 혈관이 수축해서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거든요. 물안개는 30분마다 한 번씩 뿌려주시면 되고요. 중요한 건 습도 관리예요. 실내 습도가 70%를 넘으면 끈적끈적해져서 불쾌감이 커져요. 습도계로 체크하면서 60에서 65% 정도로 유지하세요. 이 방법들을 조합해서 사용하면 정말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체감 온도가 5에서 7도까지 떨어질 수 있거든요. 이제 마지막 단계만 남았어요. 중요한 주의사항들이 있거든요. 선풍기는 2시간마다 30분씩 휴식을 줘야 해요. 모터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말이죠. 냉방병 예방을 위해서는 너무 차가운 바람에 오래 노출되지 마세요.
특히 목 부위는 따뜻하게 유지해 주시고요. 전기 안전도 중요해요. 물을 사용하는 방법들은 선풍기 전선 부근에서 하지 마세요. 습도 관리도 신경 써주시고요. 너무 습하면 곰팡이가 생길 수 있거든요. 추가 활용 팁을 드리면 여러 방법을 조합해서 사용하면 효과가 배가 돼요. 낮에는 햇빛 차단과 얼음 활용법을, 저녁에는 선풍기 방향 조절과 수분 증발법을 함께 쓰세요. 시간대별로 다르게 활용하시면 하루 종일 시원하게 지낼 수 있어요. 비용 절약 효과를 계산해보면 에어컨을 하루 8시간 사용할 때 전기료가 약 3,000원인데 오늘 배운 방법들로는 하루 300원 정도면 충분해요. 한 달이면 9만원에서 9,000원으로 줄어드는 거죠. 정말 엄청난 절약이에요. 무더운 여름 에어컨 없어도 충분히 시원하게 지낼 수 있어요. 오늘 알려드린 6가지 얼음 활용법, 선풍기 방향 조절, 알루미늄 캔 모터 쿨링, 전자제품 열 차단, 창문 햇빛 차단, 수분 증발 활용법만 기억하시면 돼요. 여러분도 꼭 시도해보시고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무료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댓글로는 다음에 어떤 생활 꿀팁이 궁금하신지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원하시는 주제로 다음 영상을 준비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사가 더 유용한 콘텐츠를 만드는 아이디어가 됩니다.